맞지, 이거 괜찮지.
길어야 돼.
근데 너무, 아니 근데 저거 너무 무섭게 생겼어.
초록색도 있는데.
더블로.
엄마, 이건 대체 칼로
아, 그거? 그거. 옛날에 뭘 안 봤는데?
프레디 말씀.
아, 요새 돼서 재밌나 보지.
어.
네.
응, 잠깐만 얼른 해줄게.
안녕하세요. 맛있으면 마카만 남아.
TV에서 네 공연을 봤거든.
머리가 똑같네.
좀 괜찮네.
으악.
또 입술이 미끄러지면 어떡?
가진 머리 색깔 해유 바박이 있는 머리에 그리고 가진 머리 색깔 해. 오, 더워.
6, 그럼 두 개 빠지면 내 이빨 8개 빠진 거고 3개 이빨 뽑았는데 3개의 이빨이 없어.
밥 먹자. 아. 다음부터 와서 이렇게 딱 넣어놓은 거야.
이제 누워.
똥똥이랑 파란색. 좀 열어줘. 예! 괜찮아, 저거. 왜 이렇게 많이 쓰러졌어요? 점프 다음에. 나무도 비고.
아빠 취향 같아.
떨어져.
누텔라야 뭐. 누텔라 너무 달다. 뭐가 제일 좋을까요?
이사 가는 날에 맞춰서 치우지.
그런가?
내가 눈이 아프네?
어, 그 쪽파가 파라고 <laughs> 매웠어.
맵네.
2, 2는 22 곱하기 2는 4, 42, 5, 1, 9, 4, 1, 4, 5, 5, 4, 2, 5, 5, 5, 5, 5, 7, 24, 24, 16, 2, 5.